5, 4, 3, 2, 1, 0. All engine running. Liftoff. We have a liftoff.
Made by Bertie Beats.
머리를 풀을까요? 묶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제 데일리 룩이랑 브이로그를 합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의 첫날입니다. 그래서 준비는 다 마쳤고 가방만 싸가지고 나가면 되거든요. 제가 오늘 어디를 가느라 이렇게 입었냐면 친구 집에서 홈파티? 생일 파티가 있어요. 지금 연락이 오는데 근데 저한테 드레스 코드를 줬거든요. 근데 드레스 코드가 맨 처음에는 동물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animal print 이랬는데 그거에 맞춰 입으려고 했는데 또 어젠가 엊그저께 바뀌었대요. 드레스 코드가 unique래요. 색감 unique랬나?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너무 과하진 않게? <laughs> 과한가? 뭐 평상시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입었고 색감 unique는 제 머리 컬러랑 그 가방 컬러로 밀고 나갈 생각이에요. 챙길 게 좀 많아요. 1박을 하고 올 거기 때문에 가방 사이즈를 큰 걸 하려고 합니다. 잔뜩 담아가지고 갈 거예요. 브이로그를 찍을지도 모르니까 카메라랑 그리고 내일 아침에 급하게 쓰고 올 모자 귀찮으니까 머리 안 감고 올 거거든요. 요거는 세면도구랑 렌즈통, 이제 칫솔 이런 거 있는 기초 제품들? 제가 평소에 쓰는 그냥 운동 다닐 때 들고 다니는 파우치예요. 이거 쓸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안경이랑 뭐 지갑 정도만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좀 제가 많이 챙기긴 했는데 카메라랑 뭐 파우치 등등 많이 들어갔습니다. 오늘 unique라고 해서 제가 입술을 좀 짙은 색을 발랐거든요. 이제 대충 다 챙긴 것 같거든요. 옷은 지금 이렇게 입었거든요. 이거 셔링 들어간 원피스에 니트 긴팔 매치해서 목이 좀 헤매 보일까봐 이거 매치해줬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꼭 가방까지 들고 가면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원래 친구네 집 갈 때 맨날 저 추리닝만 입고 다니거든요. 근데 오늘은 타이트한 거라 이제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옷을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유니크라고 우겨도 되겠죠? <laughs>
Why am I so afraid just to say a hello?
Or to pick up the phone just to say what is up. It's been a long time and I've been thinking.
이렇게인가? 아니지, 바보야. 이렇게지. 바보. Yes. 두 개만 되겠다.
20살 하라 그러자.
그래 그래. 아. 뭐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소마. 소마. 소마 소마. 소.
Of what our life would be like if we were dreaming and together.
띵동.
In the city and you're back home, and all I'm doing is I'm singing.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laughs> 잘하지?
Yes, I'm singing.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한술이입니다.
성한다.
자, 이건 선물이야.
뭐야, 체리겨.
사왔지 뭐야?
대박. 내가 확실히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내가 모를 수가 있나?
진짜 대박. 아, 뭘까요? 따라다따따. 추석 선물 세트 같다.
<laughs> 저렇게 해주시던데? 바디워시야. 바디워시. 언니 옷이랑 세트다.
나온 거 같아?
확실해?
확실해? 어. 좀 진정하고 찍으니까 좀 나왔어.
이걸 왜 해?
야, 우리 같이 찍자 빨리.
오케이.
Life would be like if we were dreaming and together we were wishing. 'Cause now I'm living in the city and you're back home, and all I'm doing is I'm singing. Yes, I'm singing. Days and lazy nights and new beginnings. But we can keep it casual.
Yellow and red로 아침을 맞이합니다. 아니, 점심을 맞이합니다. 아, 배고프다. 빵을 아빠가 사온 빵을. 아, 뜨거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엄청 가벼운 외출입니다. 친구네 집 가서 저녁 먹는 <laughs> 그런 약속인데 본의 아니게 옷이 또 약간 화려하네요. 근데 오늘은 거기 친구네 집 가기 전에 이제 또 들렸다 갈 데가 있어서 거기 들려서 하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가방이랑 신발이랑 모자만 고르면 되는데 오늘은 좀 편안한 원피스? 통이 좀 크고 이런 원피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좀 가을 느낌 많이 나게 옷을 입었는데 뭘 챙겨가야 되더라? 지갑이랑 화장 붙일 거. <coughs> 머리 하기도 괜찮고 간단히 나가는 거니까 이런 챙이 엄청 큰 벙거지 모자고요. 이런 느낌? 가방을 검정색 가죽 가방을 들고 나갈 것 같아서 <laughs> 안 되겠다. 너무 화려하다. 오늘 무슨 행사 있는 사람 같다. 모자는 이걸로 하기로 했고 요렇게 갈까요? 요 가방 제가 요즘에 진짜 잘 메고 있는데 오늘 같이 이렇게 패턴 많은 옷이랑 매치해줘도 적당히 약간 다운시켜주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에어팟 여기에 넣어가지고 가면 됩니다.
환승입니다.
날씨가 미로 같아.
들어갈 수 있어.
아,
섹시야.
섹시한? 헉, 여기 멋있. 야, 우리 여기 사진 찍자.
할게.
아.
내가 눈웃음을 열심히 쳐볼게.
하나.
왜 하나에서 찍어?
아니, 손이 이미 갔어. 아니, 하나에서 힘이 이미 다 가버렸네. 나 이거 찍고 싶어.
이것도 해보고 싶다.
스탬프 자유롭게 찍어오래.
갈게.
어.
별 기대하고 준 게 아니네.
예.
귀여워.
So cute, 포티. 여기 엽서 파는 건가 봐.
이거 예쁘다.
너무 이쁘다. 프랑스 여행 엽서네.
아, 우리 leekyoung 고생했네.
<laughs> 대박스. 아쉽네.
어딨어?
최리경 메이크업 아티스트.
어딨어?
여기. 안녕.
안녕.
야, 진짜 이상한 사람들 같다. 라라라라라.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닭발. 예이.
어디선가 무슨 일이 생기면.
오늘 잠깐 외출을 하려고 편하게 입었습니다. 조거 팬츠랑 크랭크 top 입었거든요. 이제 가방은 좀 크지 않은 걸로 매가지고 오늘 전체적으로 all black으로 맞춘 다음에 약간 오렌지 컬러가 포인트로 들어가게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제 가방에 카메라랑 넣어가지고 가려고요. 좀 짧게 매가지고 딱 달라붙는 느낌으로 허리 부분에 딱 강조될 수 있게 이 크랭크 top이랑 요거랑 딱 조합이 이쁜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입고 가려고 합니다. 같이 가볼까요? 날이 너무 좋아.
I've been on my way up, now it's fall down.
아까 급하게 나오다가 카드를 안 챙기고 지갑을 안 챙기고 나왔던 거야. 근데 이거 다 챙겨왔어. 날씨 뭐야?
I don't think I'll feel it when I hit the ground.
가을 하늘이 진짜 이뻐. 빵을 사러 나왔던 겁니다. <laughs> 더우니까 음료도 좀 먹고 이거는 땅콩 크림 크로아상.
어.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
휴지를 앞에서 갖고 와야 돼. 엥? 뭐 묻은 줄? 땅콩. 땅콩 냄새.
라즈베리네.
맛있네.
땅콩 버터랑 라즈베리 블루베리. 맛있어.
맛있네.
In October, it feels like summertime. I keep falling for you like every night. Been communicating through satellites, yeah. It's black and white. I'm up in the clouds when it's pouring rain. Ain't never coming down unless you call my name. Yeah, we should take it slow, just like day by day, like day by day.
시간이 없어서 빨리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침에 치과를 갔다 왔더니 굉장히 바쁜 아침이었어요. <laughs> 오늘은 백은 green and orange로 할 거니까 자켓도 그냥 green boxy한 거 입어주는 게 예쁠 것 같고 자켓이 오늘은 약간 뭔가 빈티지한 느낌이어서 끈도 좀 타이트하게 매고 중간중간 오렌지나 약간 레드 컬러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입었습니다. 나가볼까요?
아, hey, hey. Hey, hey. 저기 있다.
자세가.
멋있게, 멋있게 서 있네.
아니, 얘가 여기. 아, 볶음밥이 다른 거야?
먹고 남은 밥 볶아도 되고.
사람.
치즈 들어주시게?
오. 잘 먹겠습니다. 귀여워. 이것도.
이게 뭐야?
뭐 세 개를 시킨다고?
못해도 세 개는 시키자.
<laughs> 못해도.
언니, 4개는 먹어요.
<laughs> 우리 일단 세 개를 먹.
뭐? 아, 조그만하네. 와, 이것도 맛있겠다. 얼그레이 갸또.
그럼 그것도 하나 먹을까?
어.
너 아?
Yes.
나다.
나는
난 라떼.
I'm changing. I'm changing. I'm changing.
<laughs>
아, 그게 근데 되게 촬영하는 공간 나올 때마다.
그리고 그 나이대가 딱 너무 우리 학교 친구 느낌이었잖아.
맞아.
디저트 만만세다.
카메라 안 보여.
어우. 아, 여기 안에는 이런 거구나.
이제 드디어 주원이가 준 첫 잔을 쓸 수 있게 되었어.
진짜 이뻐.
이뻐.
아, 이빨이 이제 좀 괜찮아. 시럽 같은 거 아니야?
너무 맛있는데?
어떻게
눌러도 되나요?
근데 여기 타임랩스 주는데. 우리 두 번 찍어서 두 장 한 번 찍고 두 장 한 번 찍어서 나눠 가질까?
그래, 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자.
그게 좋은 거면 그렇게 하자. <laughs> 그냥 이거 하면 되지.
어. 그럼 언니 노스랑 바꿀래?
그래. 노스 어디야 나?
나는 상관없어. 그래, 난영이가 일로 와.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우리 왜 이렇게 멀리, 원래 이렇게 앞에
가까이 아까?
아, 웃겨. 아, 마지막인데? 아니, 아니구나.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망한 거 같지, 우리?
어.
잘 나올까? 더 망한 거 같지?
너무
아, 이가 낫지 않아? 이걸로 한다?
응. 진짜?
좋아, 이거 괜찮은 거 같아.
웃기다.
잘 나온다, 이 각도?
무슨 각도야?
항공샷.
음식 잘 나온 사진.
항공샷. 나왔다.
여러분, 셀카 찍을래요?
그럴까?
누구 핸드폰?
근데 이거 해보자, QR코드.
보고 싶어.
내가 보고. 커피 빙수를 추천할게. 그리고 뭐 또 먹고 싶어?
베이커리 먹을 거야?
티라미수. 허니버터 브레드도 맛있겠다.
허니버터 브레드?
응. 좋은 아이디어다, 너 지금.
약간 밥 느낌 나면서.
<laughs> 밥은 먹을 거잖아.
저녁 몇 시에 먹어?
이게 그 선미 브랜드.
선미 브랜드 아니고 선미님이 모델. <laughs> 귀엽죠? 오늘 세컨백도 달고 왔다고요. 제 자켓이랑 붙여서요.
아니, 이렇게 볼 때보다 이렇게 다 봤을 때 더 잘 어울려.
뭘. 이게 진짜 조합이 짱 귀여워. 짱 귀여워, 짱 귀여워.
안녕.
잘해라. 너 불안하다. 넵. 얼굴이 너무 부었는데 어제 많이 먹었으니까 운동 가려고 합니다. 가방에 갈아입을 속옷이랑 파우치랑 카드 넣고 운동복이라 오늘은 뭐 별게 없어요. 레깅스랑 가방 이렇게 엄청 가볍게 들고 나갈 거예요. 네. 난 집에 왔지롱요. 예! 너무 갈증 나가지고. 런치 세트에 이거 1,000원 추가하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수 있어요. 오늘은 리코타 veg and 아보카도랑 traditional 먹어볼게요.
This nigga in the room ain't got no fans on me, but that shit temporary. Yeah, I'm about my grand just like Ben and Jerry's. If I get a meal, first trip is to the cemetery. Gave throwing bees next to Hustler in the dictionary. Yeah, that's a real legend. This shit got you have your hands in the air like a good question.
오늘 갑자기 약속이 생겨가지고 잠시 나갔다 오려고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메이크업 했고 오늘 옷은 이런 느낌으로 입을 겁니다. 오늘 옷은 그냥 엄청 하늘하늘한 시폰 느낌의 블라우스 원피스 같은 거에 추울 수도 있으니까 바지 레이어링해서 질감을 약간 이런 식으로 맞춰봤고요. 머리를 오늘 약간 묶어가지고 이 top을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입었고 가방 아까 들었던 거에 이제 내용물만 바꿔가지고 립 제품이랑 쿠션만 넣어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편안한 옷이에요, 오늘은. 가볍게 나갈 거라 일단 와이셔츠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챙겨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바이바이. 아, 예뻐. 이거 peach 색깔 진짜 예쁘다.
대박.
이것도 예쁘다. 아, 이거 펄만 없으면 사고 싶다.
뭐?
이거.
왜 펄 있으면 싫어?
아, 뭔가 자주 안 쓰게 되더라. 이거 너무 이뻐. 째가지고.
뭔가 유니크해서 한 개 진짜. 그리고 이게 한 시즌 끝나면은 다 안 나와.
그치? 색 안 나오는 것도 있잖아.
아, 올리기야.
아, oh my god, oh my god.
네. 지나가자. 몰라.
나 친구 언니밖에 없는 줄 알겠다. 저번에도 이거 시작도 언니 만났을 날인데.
진짜? 나 친구 니바, 나야말로 친구 니밖에 없는 줄 알아.
나밖에 없잖아. 하나, 둘, 셋.
The cemetery gave throwing beats next to hustler in the dictionary. Yeah, that's a hood legend. This shit gospel had your hands in the air like a good question. Yeah, all these hood lessons made a nigga who I am. They turned out to be some
손이 많이 가는구나.
엽니다.
오, 야, 찐득찐득하다, 야. 집 가서 빨아라.
Blurry, your flowers be confiscated, and half these rappers full of shit, they constipated, yeah.
그래야겠다.
But that's another matter for a different day. If words are like bullets, then fuck it, I had to let it spray. It helped to ease the pain.
아니요, 제발. 절대 안 돼.
그니까. 그래서
뭐? 아, 오늘 이 향 냄새가 왜 이렇게 좋지?
어, 맞아, 맞아. 그니까.
미쳤다.
취할 것 같아.